오딘을 손에 넣었으니 이제 이걸로 코랄에 있는 UNN 방송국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오딘으로 방어선을 무너뜨린 다음 우리가 확보한 증거를 전 지역으로 방송하는 겁니다. 놈들은 기를 쓰고 우리를 막으려고 하겠죠. 이 얘기는 전설이 될 겁니다. 발할라 시설을 공격한 사실이 아직 자치령의 귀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오딘을 훔친 줄은 꿈에도 모를 겁니다. 여기저기 손을 쓰느라 골치가 좀 아팠지만 어쨌든 타이커스가 탑승한 오딘을 내려보냈습니다.
맷, 자네 정말 대단해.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었을 텐데.
자세한 건 모르시는 게 나을 겁니다. 맹스크를 까발릴 수만 있다면 전 지금 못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UNN 방송국에서 오딘을 촬영하는 걸로 다들 알고 있단 말이지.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을 실망시켜선 안 되겠죠. 유일하게 조종 경험이 있는 타이커스가 오딘을 타고 방송국 경비대를 기습 공격할 겁니다. 녀석들, 처음 몇 분 동안은 정신을 못 차릴 겁니다. 누굴 공격해야 할지도 모를 테고요.
그 혼란을 틈타 우리는 미리 입수해둔 사령부로 전진기지를 세운다. 멋진 계획이로군. 마음에 들어.
타이커스가 잠입 공격으로 충분히 피해를 준다면 방송하기도 쉬워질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처음 몇 분이 지나면 자치령은 타이커스가 오딘을 조종하고 있다는 걸 눈치챌 겁니다. 그러고 나면 온갖 방법을 동원해 우릴 막으려고 하겠죠.
어떻게 해서든 맹스크가 평생 잊지 못할 방송을 내보내자고. 자, 시작하자.
자치령 보안 네트워크에 침입했습니다. 위치 정보를 전송하겠습니다.
좋아, 타이커스. 자네 차례야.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지.
오딘이 통제를 벗어났다. 반복한 오딘이 통제를 벗어났다. 오딘을 멈춰!
오딘에 탑승한 자는 들어라. 나는 자치령의 워필드 장군이다. 당장 거기서 내리지 않으면 즉각 대응 조치를 취하겠다.
마음에 드는군.
자치령의 최신 전쟁기 오딘을 소개합니다.
통제를 벗어난 오딘을 발견했다. 그렇지!
이거면 충분해. 마음에 드는군.
라그나로크가 간다. 이거면 충분해. 강력하고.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라그나로크가 간다. 강력하고. 이거면 충분해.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마음에 드는군. 라그나로크가 간다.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강력하고. 마음에 드는군.
경보가 울렸습니다. 놈들이 곧 시스템에서 절 차단할 겁니다.
아이 꼬마, 보채지 말라고. 일은 즐기면서 해야지. 역하고. 이거면 충분해. 마음에 드는군. 이거면 충분해. 포기하자. 라그나로크가 간다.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이 거대한 강철 거인은 우리 자치령 기술자와 과학자들의 기술력과 의지를 우주에 떨치며 우뚝 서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놈들도 시간 없긴 마찬가지야. <laughs> 급할 거 없다고.
용기 있는 자에게 운이 따른다.
마음에 드는군. 이거면 충분해. 강력하고.
자치령이 보안 채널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놈들의 위치를 추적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UNN 네트워크 접근에는 성공했습니다. 이제 병력을 보내 우리 방송을 내보낼 때까지 방송탑을 지켜야 합니다. 자치령 전 지역에 방송을 내보내려면 데이터가 다 전송될 때까지 각 방송탑을 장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유닛이든 방송탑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볼 맹스크의 표정이 궁금하군. 자, 서두르자.
안 좋은 일인가요?
기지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대장님께 제어 권한을 넘겨드리겠습니다.
썼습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토르를 보냈네. 오딘보다는 작지만 조종하긴 더 쉬워. 강력한 거야 말할 것도 없고. 잘 쓰라고.
<laughs> 넌 내 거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대장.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 좀 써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라자.
막 따라오더라. 내가 흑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오르가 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르가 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막 따라.
뭔 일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네.
오르가 왔다.
성능 좀 볼까?
준비 끝났습니다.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성능 좀 볼까?
뭐라고요?
네. 가자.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뭘 날려버릴까요? 출동이다!
막 따라오더라고.
잘 못 들었습니다.
성능 좀 볼까?
말씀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골리앗 가동. 계속하라 작전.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성능 좀 볼까?
골리앗 가동.
마음대로 하세요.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목표는 어디?
성능 좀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성능 좀 볼까? 이거면 충분해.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성능 좀 볼까? 가끔 막 따라오더라고.
골리앗 가동.
내가 타도 되지?
좀 볼까? 오셀로번 나가신다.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죽이지.
잘 못 들었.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계속하세요.
성능 좀 볼까?
안 좋은 일인가요?
지원 바란다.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야, 야근이다.
막 따라오더라고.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발사!
성능 좀 볼까?
잘 못 들었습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여기요, 내보내 주십시오. 시킬 거 없어요.
네.
말씀 강철놈은 나가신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골리앗 가동.
막 따라오.
천중 싸움으로 그럼 고쳐주십시오. 듣고
뭐라고요? 누군가 전송탑에 침입했다. 알파 기동 타격대 출동. 적을 제압하라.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죽이지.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누가 호출하셨소?
막 따.
첫 번째 방송 전송 완료. 미꾸라지 같은 맹스크도 이번만큼은 못 빠져나갈걸.
신호 수신 중.
이런 짓을 저지르고도 무사리라 생각하는 오만한 자가 딱 하나 있지. 레이너.
하! 아크튜러스. 이번엔 정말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우리 방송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군.
내 그럴 줄 알았지. 워필드, 당장 출동해 레이너의 머리를 가져와. 알았나? 저놈하고 테러리스트 떨거지들 몽땅 다.
골리앗 가동.
포기하지 않는다. 막 따라오더라. 내가 가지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성능 좀 볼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오셀로번 나가.
돌아왔다.
성능 좀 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시키고 말씀 듣고 있습니다.
막
적이 전송탑을 공격한다. 브라보 기동 타격대, 놈들을 처치해라.
고갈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그렇소. 맡겨만 주시오.
네.
인간의 강인함과 지적 우월성이 결합하여 적의 위협을 잠재우려는 해법이 탄생했습니다.
이제 조금만 있으면 맹스크의 추악한 비밀이 온 자치령에 알려질 거다.
말씀하시오. 좋소.
마.
연결됐소.
계속하라. 작전. 통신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통신 개시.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 사령부.
성능 좀
말씀해 보십시오.
마음에 드는군.
지원 바란다. 확인했다. 본부.
막 따라오더라. 내가 가지지. 성능 좀 볼까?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업그레이드 완료.
시스템 작동.
어서 말씀하십시오. 그대로 계십시오. 이렇습니다. 예, 예. 이거나 먹어라.
막 따라오더라.
지원 바란다.
내가 가도 되지. 마음에 드는군.
계속하세요.
계속하라 작전사.
뭔 일 있어요?
성능 좀 볼까?
나오토록 보내줘. 빨리, 빨리, 빨리.
막
천중을
뭘 날려버릴까요?
성능 좀 볼까?
듣고 있습니다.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탐지지. 오셀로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탐지지. 성능 좀 볼까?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탐지지.
광맥이 부족합니다.
이거면 충분해. 성능 좀 볼까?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레이더를 주시하라 작전사. 목표 지점. 골리앗 가동. 알겠다.
막 따라오더라고.
잘 못 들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찰리 기동 타격대 전송탑으로 출동하라. 반란군을 쓸어버려.
골리앗 가동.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탐지지.
장난 아닙니다.
강력한.
골리앗 가동.
마지막 전송 완료. 자, 그렇게 떠받들어 모시던 황제를 시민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하나 보자고.
모든 전송이 완료됐습니다. 자치령에 속한 모든 행성이 맹스크 관련 UNN 속보를 수신했습니다.